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국산 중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넓은 실내 공간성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까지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안쪽에는 안전 편의 옵션까지 제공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2.4 GDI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정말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희소 가치가 있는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정말 차량 색상까지 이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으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치 컨트롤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전자파킹, 오토홀드까지 적용되는 차량이고요. 안쪽 실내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입구와 동시에 케미컬류 경정비까지 완료함으로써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원 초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2.4 GDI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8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8만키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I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149만원. 1,149만 원에 안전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18년형의 그랜저 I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좋아하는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부터 비춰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부분이라던가 트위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 본네트나 앞범퍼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현 상관없는 깔끔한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전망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적도 비춰드리면 앞쪽 헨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왔을 때 역시나 완전 무사고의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에 동일하게 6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드석 측면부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IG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 케어 보조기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물신망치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리 프로토 에어컨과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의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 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과 후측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8만 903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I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론 공간, 헤드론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도어 트립 쪽 먼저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IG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2.4 GDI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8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 8만 k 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기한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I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149만원. 349만원에 안전 편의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18년형의 그랜저 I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주시면 탁송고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